여기는 하수구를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하수구를 좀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여기는요?
예.
이유가 뭔가요?
벌써 이 하수구 이게 이 물이 넘쳐가지고 이게 이만큼 텄잖아요.
아, 아, 그게요?
예, 물자국이거든요.
넘쳤다는 건가요?
예.
아, 여기 이렇게 넘쳤대. 그래서 물이 넘쳐서 이게 드러난 거죠? 나무가.
나무가 부른 거죠.
아,
예.
여기.
저쪽은 깨끗한데 여기는 이제 습기에 노출돼 가지고
음, 음,
아, 그럼 어떻게 써야 되는 거야?
뚫어 뻥뻥 뚫어.
예, 예.
배관 세척제를 주기적으로 부어줘야죠.
아.
아, 배관 세척제. 알겠습니다.